민노입니다. 이번에는 아임스타 제가 갖고 있는 물품을 거의 다 소개해보려 합니다. 일단은 옆에는 더 많이 있고요. 한 네 개 정도 옆에 더 있고요. 네 다섯 개 정도. 일단 좀 소개해보겠습니다. 이건 제가 만든 드리미크람 코디블록인데요. 음, 이렇게 코디 이름 핑크킹 마스크 코디, 코드? 코드? <laughs> 이렇게 아무튼 오타 있을 수도 있지만 이런 코디들이 있고요. 이렇게 있는 거 걸리 스노우 이런 거 상의 하의 있으면 이렇게 테이크 들고 세트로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체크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뭐 체크하는 것도 많습니다. 이렇게 뒤에 이렇게 생겼고요. 다음은 이거. 이거는 새 거고요. 사양이 이거, 이게 두 개 빼고는 안 돼 있을 겁니다. 어, 좀 더 돼 있네요. 그치? 저는 거의 새 거예요. 음, 이거는 많이 썼어요. 거의, 거의 다 썼고요. 좀 빠지는 염려가 있어요, 얘는. 그 다음 이거 보관통인데요. 제가 숙제를 다 만들었, 몇 개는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. 안에는 키가 있고 글루건으로 했던 자국도 있습니다. 친구가 그걸 깨버렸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에브레스. 저는 그 섹시 에브레스입니다. 그 에브레스가 한 개에 이만 원이니까 이것도 있습니다. 음, 그것도 이렇게. 이거 이게 근데 저는 쿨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팝은 저희 동네에서 안 팔아서 안 샀어요. 어, 팝이 안 들어왔나 봐요. 한 번도 아직. 이건 제가 또 수제로 만든 바인더북입니다. 뒤에도 이렇게 생겼고요. 열면 카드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소개인데요. 얘는 뭐지? 그 이렇게 뺄 수 있잖아요. 근데 저런 바인더북 같은 경우는 근데 뺄 수가 없으니까 그냥 빼면 엄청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얘네들은 얘 받침대 필요하겠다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됐습니다. 너무 큰가? 좀 보여드리긴 해야겠죠? 거꾸로? 됐습니다. 음, 빨리 끝내야겠어요. 지금 시간이 너무 오래 가가지고. 거꾸로 돼 있는 거 있어도 그냥 지나가겠습니다. 이거 너무 많다 근데. 수제 카드. 음, 좀 너무 힘들네요.
넘어간 건 할 수 없고요. 지금 시간이 엄청 부족한 관계로 됐습니다. 아, 이거는 구도는 이렇게 폭력처럼 됐어요. 일기 폭력처럼 됐고요. 뒤에는 이렇게 됐습니다. 이거 다 내려볼게요. 이제 일 번이 끝났으니까 다음 거 소개하겠습니다. 음, 세 번째, 아니 두 번째는 이거입니다. 아임스타 거 만화책인데 이거는 지금 오 권이자, 오 권이잖아요. 근데 육 권을 샀는데 육 권이 지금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좀 뺐습니다. 그러면 이거 우정카드 만들기, 이렇게 스티커 등등의 카드들이 들어있습니다. 스티커는 이렇게 크기가 좀 작은 것도 있고 대형 크기도 있습니다. 이런 거 정보들 나와 있고요. 다음 거는 이것도 수제인데요. 어, 이거는 이렇게 제가 만든 공책입니다. 이렇게 펴서 종이 이렇게 있고요. 쓰고 다니는 건데 아직 한 번도 안 썼어요. 이게 좀 빠질 때도 있더라고요. 그 다음은 또 작은 이만 원짜리 바인더북인데요. 바인더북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유튜브에 좀 많이 출연했을 것 같아요. 여기 이거 학생증을 빼면 이거 더블앤코디 있고요. 이 더블앤코디 구간, 그 다음 칸은 그 드림크라운 구간이에요. 그 다음 이쪽도 드림크라운, 이쪽은 또 랜덤, 또 거의 다 세트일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것도 세트가 많기 때문에. 그 치마는 한 개 더 있지만 이거는 큰 바인더 목적에 있습니다. 이제 이거는 끝났고요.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이번에 어제, 어제 산 그 되게 큰 아이엠스타 포켓 바인더북입니다. 지금 늘만한 카드들은 넣거든요. 여기다가는 거의 세트나 좀 프레 종류들만 들어갔습니다. 좀 들고 갈게요. 이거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이거 진짜 세일해서 샀거든요. 이런 거 풀, 이런 거 일본 카드 이런 거도 있고 열 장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인더북들은 요거, 요거 이렇게 네 공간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럼 안녕.